안녕하세요, 미스터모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제주도 이야기의 마지막 이야기, 제주도 3일째의 일정을 한번 같이 영상에 담아봤는데요. 공교롭게도 제주도 3일째 영상은 사실 실패한 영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원래는 마라도를 가려고 계획을 했었는데 마라도 배가 그 기상 악화 때문에 끊겨버렸어요. 그래가지고 마라도를 갈 수 없는 상황이 돼서 급하게 부랴부랴 일정을 짠 그런 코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과연 마라도를 포기하고 저 미스터 모가 가족여행으로 고른 코스들은 과연 어떤 곳이 있는지 같이 한번 가보시면 어떨까요? Let's go! 문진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기 있는 배로 마라도로 건너가겠죠. 날씨가 많이 흐린데 비 소식은 없어요. 단지 이제 바람이 많이 불어서 못 가면 어떡하나 걱정이 됩니다.
사실 가볍게 커피 한잔 하고 그리고 마라도로 넘어가서 짜장면도 먹고 하려고 했는데요. 티켓팅을 하고 탑승을 하려고 하니까 배가 이제 그 바람이 많이 분다고 해가지고 안 뜬다고 그러더라고요. 결국은 눈물을 머금고 마라도를 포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부랴부랴 다음 코스로. 마라도를 포기하고 도착한 수월봉입니다. 수월봉의 경우에는 여타 다른 제주도의 오름이나 봉과 마찬가지로 이제 살짝 높은 그런 언덕 같은 곳인데요. 기본적으로 여기는 차로 올라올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좀 더 편하게 구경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같은 경우에는 제주도의 서부 쪽의 바다를 눈에 담을 수 있다는 그런 장점도 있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높은 곳에서 바라보는 이런 서부의 바다, 꽤 멋지지 않나요? 아름다운 제주도의 경치를 한눈에 담을 수 있는 것은 이 수월봉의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상 볼 데가 그렇게 많은 곳은 아니에요. 그래서 긴 시간을 할애하는 것보다는 지나가는 길에 잠깐 들려가지고 이렇게 구경하고 가는 그런 코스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저희도 한 20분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전복 요리를 먹으려고 애월에 왔는데 앞에 잠깐 소개했던 그런 에피소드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부랴부랴 식당을 하나 골라서 왔던 곳이 바로 이 제주옥입니다. 제주옥 같은 경우에는 그 매장이 오픈한 지 얼마 안 된 건지 아니면 관리가 잘 된 건지 굉장히 깔끔한 인테리어가 이상적이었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복과 고등어 요리가 꽤 괜찮았어요. 막 되게 맛있다 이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저는 그래도 이 정도면 꽤 만족스럽던 요리가 아닌가 하고 생각을 합니다. 요즘 핫하게 뜨고 있다는 아르떼뮤지엄, 생긴 지 얼마 안 된 애월의 그 박물관 같은 곳인데요. 좀 이제 영상물을 이용해서 만든 박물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떤 느낌인지 먼저 한번 보시죠. 지금 보신 것처럼 아름다운 영상미와 그리고 거대한 스케일 이런 것 때문에 사진 찍으러들 참 많이 오시고, 좀 나이가 많으신 분들보다는 좀 젊은 층들 그리고 아기를 동반한 가족들 층한테 굉장히 인기가 많았습니다. 새로 생긴 박물관이다 보니까 사람이 평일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많았었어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젊은 층들한테는 잘 어필이 되는 그런 장소였으면은 틀림이 없는데, 대신에 이제 어르신분들한테는 너무 어둡고 어지러울 수 있는 그런 장소이기 때문에 아마 관람을 하시는 분들의 연령층을 잘 생각하셔가지고 와보시면 어떠실까 생각은 합니다. 저로서는 좀 좋은 경험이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을 해요.
자, 어떠셨나요? 지금까지 제주도 3일째 영상을 같이 한번 보셨습니다. 마라도 대신에 갔던 곳들인데 어떻게 보셨을지 모르겠어요. 좀 급하게 부랴부랴 3일째 일정을 짜느라 좀 두서가 없긴 했지만 그래도 좀 이제 핫한 데 위주로 같이 한번 골라봤으니까 제주도, 특히 이제 제주도 서부나 중부 쪽을 여행을 가시는 분들은 한 번씩 이런 곳도 코스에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접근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장장 4편에 걸쳐서 길었던 제주도 영상을 마무리하게 되었네요. 어떻게 보셨을지 모르겠어요. 제가 혼자 갔을 때 제주도를 봤던 거에 비해서는 가족들이랑 함께 했기 때문에 조금 코스도 좀 유연하게 짜고 그리고 또 여유롭게 다니다 보니까, 그리고 또 제가 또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서 다니기가 매우 좀 어려웠던 부분이 있어서 영상 제작에는 좀 부족함이 없지 않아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한 번 더 기회가 된다면 제주도는 또 한 번 다뤄볼 생각도 있어요. 그때는 또 다른 경치, 다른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아무튼 장장 4편에 걸쳐서 만든 제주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기를 빌며 지금까지 미스터 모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좀 더 즐겁고 알찬 영상으로 보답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